광주매일신문 제구기 창조클럽 아카데미 원우 모집. 광주매일신문 창조클럽 아카데미에 귀하를 정중히 모시고자 합니다. 구 기를 맞는 광주매일신문 창조클럽 아카데미는 그동안 고품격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고 시대의 이슈에 대한 심층적인 분석 등을 제시하며 전국적으로 명강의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이제 이 같은 성과를 바탕으로 지역 씨이오들과 오피니언 리더들이 보다 큰 꿈의 날개를 펼칠 수 있도록 인적 네트워크 확대를 위한 장을 마련하고자 합니다. 오는 삼월 개강하는 창조클럽 아카데미에서 다양한 분야의 학습과 역량 강화와 활동 영역 확대를 통해 리더십 함양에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안내할 것입니다. 우리 지역 리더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기다립니다.